토끼띠 구독자님, 이번 여름이 유독 마음 한편에 무거움을 남기지 않았습니까? 평소처럼 일상을 보내면서도 깊은 곳에서는 무언가 계속 불안하게 흔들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아무리 바라고 기다려도 돌아오는 건 똑같은 하루의 반복뿐이었다면 바로 지금 이 순간이 흐름을 뒤바꾸는 전환점입니다. 이천이십오년 팔월 십육일 음력 윤유월 이십삼일 정사일은 숨겨져 있던 행운의 문을 조용히 열어젖힙니다. 지금부터 펼쳐드릴 분석이 바로 그 문을 여는 정확한 열쇠가 되어드릴 것입니다. 천백팔십사 회차는 흐름을 읽기에 결코 만만치 않은 구조를 보여주었습니다. 짝수 다섯 개와 홀수 한 개의 조합으로 짝수가 압도적인 우세를 점했으며 십 번대부터 삼십 번대까지 고르게 분포된 중간값 중심의 배열이었습니다. 특히 십사, 십육, 이십삼, 이십오, 삼십일, 삼십칠이라는 번호들이 십 번대부터 삼십 번대까지 비교적 균등하게 펼쳐져 있어 겉보기엔 평범해 보이지만 사실 이는 운의 순환에서 지난 흐름의 정점을 지나 새로운 재정비 구간으로 들어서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토끼띠에게 이러한 패턴은 매우 의미 깊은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토끼띠는 원래부터 균형과 미세한 변화에 누구보다 민감한 감각을 지니고 있습니다. 반복되는 일상과 급격한 변동 사이의 징조를 가장 빠르게 포착할 수 있지만 운이 제자리 걸음을 할 때는 그 예민함이 오히려 부담이 되기도 합니다. 최근 회차들에서 다양한 구간의 번호들이 고르게 등장하고 짝수와 홀수의 비율이 극명하게 갈리는 흐름은 이제 막 중요한 전환점을 앞두고 있다는 분명한 징조입니다. 특히 윤달의 마지막 주인 이번 시기는 에너지가 교차하며 뚜렷하게 바뀌는 때로 기존의 고정된 조합에서 벗어나 완전히 새로운 패턴이 나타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일 번에서 십 번 구간에서 한 개의 번호도 나오지 않았다는 점 역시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거 당첨 패턴을 분석해보면 특정 구간이 삼 회 이상 소외될 경우 그 다음 회차에서는 반드시 그 구간이 보완되며 숫자의 균형을 맞추는 흐름이 나타납니다. 이것은 단순한 확률 게임이 아니라 수의 흐름이 가진 자연스러운 순환 구조와 정확히 일치하는 현상입니다. 토끼띠 구독자님에게 이 메시지는 단순한 숫자, 배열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천백팔십오 회차는 무의식적인 반복에서 완전히 벗어나 새로운 수의 구조로 넘어가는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합니다. 기존에 익숙했던 조합과 방식이 틀렸다는 게 아니라 이제는 감각보다는 구조를 보고 접근해야 할 시기가 왔다는 뜻입니다. 감정적 확신보다는 수치의 균형을, 직감보다는 흐름의 구조를 따를 때 진짜 복이 그 모습을 드러내게 됩니다.
이천이십오년 팔월 십육일은 음력 윤유월 이십삼일 정사일에 해당합니다. 일지에 사는 오행 중 화의 기운을 의미하며 마치 여름의 뜨거운 열기처럼 강렬하고 명확한 에너지를 품고 있습니다. 현재 연간인 을사년 역시 사화의 기운을 지니고 있어서 일간과 연간이 모두 같은 오행으로 중첩되어 불의 기운이 극대화된 특별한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토끼띠는 지지상 묘에 해당하며 이는 목의 기운을 대표합니다. 목은 자라나는 나무, 새벽의 싱싱한 기운, 성장과 창조를 상징합니다. 이러한 목의 에너지는 화의 기운과 상생관계에 놓여 있습니다. 나무가 불을 태우고 불이 나무에서 비롯된다는 상생의 원리처럼 지금 이 시기 토끼띠는 자신이 지닌 성장 가능성과 외부 환경의 화 에너지를 통해 강력한 추진력을 얻을 수 있는 절호의 구조 안에 위치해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상생 구조에는 한 가지 중요한 전제 조건이 따릅니다. 불의 기운이 지나치게 강해질 경우 나무는 완전히 타버리게 됩니다. 즉, 외부의 에너지가 나를 도와주는 동시에 소진시킬 수 있는 양면성을 지니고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정사일은 정화의 에너지를 담고 있으며 이는 마치 은은한 촛불과 같은 내면적 불꽃으로 작용합니다. 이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불안감, 감정의 피로, 내면의 에너지 방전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토끼띠는 원래부터 섬세함과 예리한 관찰력이 뛰어난 띠입니다. 이번 팔월 중순, 특히 윤달의 마지막 에너지를 맞이한 이 시기에는 목의 기운이 단단히 뿌리내릴 수 있도록 스스로의 리듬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나친 열정이나 무리한 추진보다는 내면의 균형을 먼저 다잡는 흐름을 선택해야만 진정한 상생이 이루어집니다. 명리학적으로 이 시기는 목생화의 구조 속에서 준비된 사람에게만 기회가 도달하는 특별한 시점입니다. 겉으로는 조용해 보이지만 내면에서는 아주 강한 방향성이 형성되고 있으며 이 기운을 활용하는 방식에 따라 복의 흐름이 전혀 다른 모습으로 펼쳐지게 됩니다. 따라서 지금은 결과를 성급하게 앞당기기보다는 방향을 정비하고 자신의 자리에서 정확히 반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오년 팔월 십육일 을사년 정사일의 기운은 명리학적으로 매우 복합적이고 심층적인 상징을 품고 있습니다. 을은 천간 중에서도 음의 목으로 토끼띠와 완전히 동일한 성질의 기운입니다. 이는 부드럽고 유연하면서도 강인한 생명력을 내포한 기운으로서 마치 자라나는 새싹의 기운과 정확히 닮아 있습니다. 반면 정은 음의 화, 즉 내면의 불로 표현되며 깊은 통찰력과 직관, 그리고 조용하지만 확실한 힘을 상징합니다.
지지인 사는 양의 화이며 내부의 병화와 무토, 경금의 기운을 모두 포함하고 있어서 매우 다층적인 에너지를 갖고 있습니다. 특히 사화는 여름의 끝자락에 해당하는 강렬한 열기와 전환의 기운을 동시에 지니고 있습니다. 이런 날에는 오행이 다섯 가지 모두 드러나기 때문에 특정 오행에 치우치기보다는 균형과 조화를 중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러한 날에 토끼띠가 주목해야 할 숫자들은 오행의 상생과 상극 구조 속에서 기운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숫자들입니다. 예를 들어 이, 삼, 칠, 팔, 십삼, 십팔, 이십삼, 이십칠과 같은 수들은 모두 목과 화의 흐름, 즉 토끼띠의 본성과 일간의 기운이 완벽하게 연결되는 숫자들입니다. 특히 삼 번과 팔 번은 목의 에너지를 그대로 담고 있어서 토끼띠가 자신의 본질적 감각을 회복할 수 있는 수치로 작용합니다. 반면 이 번, 칠 번, 이십칠 번은 화의 숫자로 이 시기의 외부 에너지를 흡수해서 강력한 동력으로 전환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또한 십삼 번과 이십삼 번은 음양오행에서 목의 흐름을 두 번 반복하거나 확장하는 구조를 지니고 있어서 복잡한 감정을 창의적인 아이디어나 실제적인 실천으로 전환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 수치로 작용합니다. 지지의 성분 중 금과 토의 요소가 일부 포함되어 있는 만큼 균형을 위해서 정리의 수치인 십사 번, 이십사 번, 삼십사 번도 함께 고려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십사 번은 금의 기운 속에서도 토끼띠의 부드러운 리듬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중심을 확실히 잡아주는 수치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천백팔십오 회차는 특정 숫자 한두 개에만 집중하기보다는 기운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구조, 즉 목에서 화로, 화에서 토 또는 금으로 수렴되는 형식을 갖춘 조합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숫자는 단순한 기호가 아니라 흐름을 담는 소중한 그릇입니다. 천간과 지지의 기운을 따라 흘러가는 수치를 선택하는 것이 이번 회차 토끼띠에게 복을 현실로 끌어내는 가장 큰 지혜가 됩니다. 숫자는 반복되지만 흐름은 절대 반복되지 않습니다. 바로 이것이 로또 통계 속에서 기운을 정확하게 읽어내야 하는 중요한 이유입니다. 천백팔십사 회까지의 흐름은 단순한 확률의 게임이 아니라 특정 기운의 포화와 소진, 그리고 다시 새롭게 채워지는 리듬의 순환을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십 회 흐름을 자세히 살펴보면 짝수와 홀수의 균형이 매우 미묘하게 변화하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삼 번, 십칠 번, 십팔 번과 같은 목과 화의 수치가 빈번하게 등장했습니다. 이는 지금 기운이 명리학적으로도 목화상생의 흐름이 강해지는 시기와 정확히 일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연속번호는 천백팔십이 회차, 이십일과 이십이는 아니지만 이십오, 이십팔, 삼십일의 규칙적 간격, 천백팔십일 회차, 천백칠십칠 회차, 십오와 십육, 천백칠십육 회차 등에서 다양한 형태로 관찰되었습니다. 이 규칙적 흐름은 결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기운이 흐르다 못해 완전히 넘쳐나는 시점, 즉 기운의 중요한 전환점을 바로 앞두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또 하나 반드시 주목해야 할 점은 번호 구간별 불균형 현상입니다. 최근 오 회 중 일 번에서 십 번 구간이 완전히 비워진 회차가 있었고 그 결과 전체 조합이 중간값과 고수값 중심으로 심하게 기울어졌습니다. 토끼띠에게 이는 매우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균형과 조화의 기운을 타고난 묘의 속성상 현재 이러한 쏠림은 분명히 조정될 것이며 그 정확한 타이밍이 바로 이번 천백팔십오 회차임을 강력하게 시사합니다. 최근 데이터에서 자주 등장하는 번호들을 보면 삼 번, 칠 번, 팔 번, 십일 번, 십칠 번, 십팔 번, 이십일 번 등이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삼 번과 팔 번은 목의 기운을 담고 있어서 현재 천간지지 흐름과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반복된 번호는 기운의 정화 구간에 들어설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기운이 한 방향으로 심하게 치우쳤을 때 오히려 작은 틈에서 놀라운 행운이 깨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회차에서 토끼띠에게 가장 적합한 전략은 기존의 강세 숫자와 새로운 구간의 균형을 완벽하게 맞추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삼십 번대 후반에서 한 개에서 두 개, 십 번에서 이십 번대에서 두 개에서 세 개, 그리고 일 번에서 십 번 구간에서 최소 한 개를 포함하는 다층적 조합 구조는 균형을 무엇보다 중시하는 토끼띠에게 매우 유리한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제는 감각보다 흐름을, 직감보다 구조를 믿어야 할 중요한 시점입니다. 복은 한 번에 갑자기 오는 것이 아니라 흐름을 따라 조금씩 다가옵니다. 지금 이 흐름을 정확히 이해하고 다음을 준비할 수 있다면 그것은 이미 복을 맞이할 자격이 충분하다는 뜻입니다. 매 회차마다 계속 이어지는 이 분석과 흐름의 정확한 안내가 필요하셨다면 운이 머무는 소중한 타이밍을 절대 놓치지 않기 위해서라도 꼭 이 채널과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작은 선택 하나가 큰 복의 길을 열어줍니다. 복이 오는 길을 찾기 위해서는 먼저 막힌 길을 깨끗하게 비워내야 합니다. 숫자의 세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보다 무엇을 피할 것인가를 아는 것이 훨씬 더 실질적인 운의 작용을 도와줍니다.
특히 이번 로또 천백팔십오 회차처럼 흐름이 바뀌는 중요한 경계선에 놓인 시기에는 기운이 완전히 소진된 수치와 반복 과다로 에너지가 꺾인 번호들을 분명하게 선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가장 주의해야 할 수는 바로 사십이 번입니다. 최근 천백팔십사 회차에서 보너스로 등장한 이 숫자는 이미 강력한 에너지를 한번 분출한 상태로 연속 출현할 가능성이 현저히 낮아진 상황입니다. 토끼띠는 원래 목의 기운을 타고나서 균형을 중시하며 과도하게 강한 에너지가 연속될 경우 오히려 흐름이 꺾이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십이 번은 현재의 명리 구조에서 수렴보다는 분산을 유도하는 위험한 숫자로 분류됩니다. 또한 사십사 번, 사십오 번은 이번 회차에서 흐름이 완전히 단절되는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사십사 번은 최근 천백칠십구 회차와 천백칠십팔 회차, 천백칠십이 회차에서 반복적으로 등장하여 기운이 과포화된 상태이며 사십오 번은 천백육십오 회차와 천백칠십이 회차에서 등장한 후 고구간 숫자의 정리 흐름에 들어섰습니다. 이들은 모두 사십 번대 고구간으로서 현재 균형 회복 시기에는 부적합한 에너지를 갖고 있습니다. 토끼띠에게 특히 조심해야 할 숫자는 이십이 번, 이십구 번입니다. 이십이 번은 최근 데이터에서 천백팔십이 회차와 천백칠십사 회차에 등장했으나 토의 기운이 과도하게 누적된 상태로 목의 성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십구 번은 천백칠십육 회차와 천백육십팔 회차, 천백육십육 회차에 등장하여 반복 주기가 완성된 상태로 이번 회차에서 정사일의 화 기운과 상충하며 토끼띠의 내부 흐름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 번과 오 번도 이번 회차에서는 제외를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 번은 천백팔십이 회차와 천백칠십삼 회차에 등장한 후 저구간 숫자의 휴식기에 들어섰으며 오 번은 천백칠십팔 회차와 천백육십구 회차에 나타난 후 충분한 에너지 분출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현재 순환 구조상 일 번에서 십 번 저구간보다는 중간 구간의 활성화가 예상되는 시점에서 이들 번호는 흐름과 맞지 않습니다. 이번 회차 제외 추천 숫자 정리하면 일 번, 오 번, 이십이 번, 이십구 번, 사십이 번, 사십사 번, 사십오 번입니다. 이 숫자들은 지금의 기운에서 반드시 멈춰야 할 수치로 작용합니다. 좋은 선택만큼이나 현명한 배제 또한 복을 여는 중요한 실천입니다. 숫자 하나에도 기운이 깊숙이 스며 있고 조합에는 살아있는 흐름이 깃들어 있습니다. 이번 천백팔십오 회차에서 토끼띠에게 작용하는 기운은 단순한 운의 흐름이 아닙니다. 내면의 리듬을 정확히 따라가는 선택, 그리고 외부의 변화를 자연스럽게 수용하는 유연함. 바로 그 사이에서 숫자들은 자기만의 자리를 찾게 됩니다. 이번 회차에 추천드리는 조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번, 육 번, 십삼 번, 십구 번, 삼십이 번, 삼십팔 번. 이 조합은 명리학과 통계를 기반으로 흐름을 단단하게 정돈한 완벽한 구조입니다. 먼저 이 번과 육 번은 수의 기운을 대표합니다. 토끼띠는 원래 목의 기운을 타고났으며 수생목의 상생관계에서 수의 기운은 토끼띠에게 가장 강력한 생조력을 제공합니다. 이는 유연함과 조화를, 육은 포용과 안정을 상징합니다. 이 두 수는 조용히 쌓아온 우리 구독자님의 노력이 구체적인 결과로 전환되는 출발점이 됩니다. 십삼 번과 십구 번은 목과 수의 흐름이 외부로 확장되는 수치입니다. 특히 십삼 번은 삼의 확장형으로 성장의 기운과 연결되어 표현과 아이디어, 감정의 흐름을 밖으로 꺼내는 시점에 강하게 작용합니다. 십구 번은 일과 구의 조합으로 시작과 완성의 에너지가 결합된 형태로 토끼띠가 스스로 정리한 감정과 정돈된 에너지를 실제 실천의 구조로 옮겨줄 수 있는 힘을 지닌 숫자입니다. 삼십이 번은 토의 기운을 품고 있으나 과하지 않고 완벽하게 균형을 잡아주는 수치입니다. 이번 정사일의 강한 화 기운 속에서 토는 안정과 중심을 상징하며 감정에 흔들리지 않고 복의 기운을 확실하게 지키는 역할을 합니다. 화생토의 상생관계로 현재 기운과 완벽하게 조화됩니다. 삼십이는 조용히 우리 구독자님의 바운더리를 지키며 복을 끌어당깁니다. 마지막 삼십팔 번은 토와 금의 기운을 함께 품은 복합 에너지입니다. 정사일의 일간과 일지 모두 화로 구성된 이번 회차에서 삼십팔은 외부의 기운을 가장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면서도 내면의 중심을 잃지 않는 수치입니다. 이 숫자는 결과를 당기는 에너지, 그리고 기회를 행동으로 전환하는 결단력의 상징입니다. 이 여섯 개의 숫자는 단순한 조합이 아니라 기운의 순환과 상생의 구조로 구성된 하나의 완전한 흐름입니다. 일 번에서 십 번 구간에서 두 개, 십일 번에서 이십 번 구간에서 두 개, 삼십 번대에서 두 개로 구성되어 최근 불균형했던 구간별 분포를 완벽하게 조화시킵니다. 복은 단편적인 숫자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어떤 기운이 들어오고 어떻게 흘러가며 어디서 멈추는지를 정확히 읽을 수 있을 때 비로소 수치는 복의 소중한 그릇이 됩니다. 진정한 복은 우연히 찾아오지 않습니다. 차분히 준비된 마음 속에서 그리고 정성스러운 작은 행동들 속에서 복의 씨앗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토끼띠 우리 구독자님들은 원래 섬세하고 조용한 성향을 가지고 계시며 남들이 놓치는 미묘한 기운의 변화까지도 민감하게 포착해내는 특별한 능력을 지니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천백팔십오 회차처럼 윤달의 마지막 에너지가 흘러가는 중요한 시점에서는 무엇보다 내면의 평온함을 먼저 다져놓는 것이 핵심입니다.
가장 먼저 실천해 보시길 권해드리는 것은 현관 공간 정리입니다. 현관은 집 전체의 기운이 드나드는 가장 중요한 관문이며 토끼띠처럼 감각이 예민한 분들에게는 이곳이 어수선할 때 쉽게 마음의 피로감을 느끼게 됩니다. 천백팔십오 회차 추첨일인 팔월 십육일 아침 따스한 햇빛이 스며드는 시간에 현관 바닥을 깨끗한 물걸레로 닦아내시고 신발들을 가지런히 정돈한 후 은은한 향초 하나를 잠깐 켜두시는 것만으로도 공간의 기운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구매 시점과 방향성입니다. 이번 회차는 정사일로서 불의 기운이 매우 강하게 작용하는 날입니다. 토끼띠의 목 에너지가 과도한 열기에 소모되지 않도록 양기가 온화한 오전 아홉 시부터 열한 시 사이의 시간대를 선택하시고 서쪽이나 북서쪽 방향에 위치한 판매점을 찾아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가능하시다면 그날 외출하시기 전에 오른손 약지에 작은 금반지를 착용해 보십시오. 금의 기운이 불과 목 사이에서 자연스러운 조화를 만들어내는 역할을 해줄 것입니다. 세 번째는 로또 용지의 보관 방식입니다. 구입하신 후 바로 지갑 속에 넣어두기보다는 밝은 노란색 봉투나 붉은 색깔의 천으로 정성스럽게 감싸신 다음 서쪽을 향한 서랍의 안쪽 깊은 곳에 보관하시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숫자 조합은 선택하신 바로 그 순간부터 특별한 기운을 머금기 시작하므로 그 소중한 에너지가 천천히 숙성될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마음의 정화 과정입니다. 숫자들은 곧 우리 마음의 상태를 반영하는 거울과 같습니다. 조급함이나 불안, 실망 같은 무거운 감정들이 마음속에 쌓여갈수록 수의 기운도 함께 흐려지게 됩니다. 이번 회차처럼 에너지의 전환점에 서 있는 특별한 시기에는 하루에 단 오 분이라도 조용한 공간에서 선택하신 숫자, 조합을 마음속으로 떠올리며 깊고 차분한 호흡을 반복하시는 명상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그날의 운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복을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된 마음의 상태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핵심적인 실천 방법은 복이 오기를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복을 능동적으로 맞이할 수 있는 여유로운 공간을 미리 만들어두는 것입니다. 어떤 분에게는 작은 숫자 하나가, 또 다른 분에게는 그날의 작은 선택 하나가 인생을 완전히 바꾸는 놀라운 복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토끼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이번 팔월 십육일은 단순한 추첨일이 아닌 정돈된 마음으로 진정한 복을 받아들이는 특별한 통로가 활짝 열리는 의미 깊은 날입니다.
진정한 복은 언제나 고요한 자리에서 우리를 조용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성스럽게 준비된 마음 위에 자연스러운 흐름이 닿아올 때, 그리고 신중하게 선택된 숫자들 속에서 운명은 비로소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토끼띠 우리 구독자님들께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닌 마음을 새롭게 다잡고 올바른 흐름을 찾아가는 소중한 나침반 역할을 해드릴 수 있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기운을 깊이 신뢰하시고 스스로 내린 선택을 온전히 믿으시는 바로 그 순간, 복은 반드시 우리 구독자님을 향해 힘찬 걸음을 내딛게 되어 있습니다.